삼각부등식을 푸시오 요래놨죠. 자, 얘는 sin x와 cosine x가 나오면 자, 이 파이까지 그림을 그려보면요. 이렇게, 야, 이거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얘 파이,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파이, 요까지 이 파이. 자, 요래 되면은 자, 사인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코사인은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들어가죠. 자, 그러면 만나는 게 지금 이분의 파이에서 만나기 때문에 요 놈은 자, 사분의 파이가 되는 거 당연한 거고, 자, 얘는 지금 여기가 삼, 사분면이에요. 자, 삼, 사분면에 사분의 파이니까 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사분의 오 파이예요. 자, 우리가 뭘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코사인이 사인보다 큰 걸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래 되는 거지. 따라서 영보다 같거나 크고 x가 사분의 파이까지 하고 사분의 오 파이보다 같거나 크고 x가 이 파이까지 요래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탄젠트 이래 나오죠. 사인과 코사인 탄젠트를 엮어야 되는 게 얘는 자, 이에 자, 코사인 x에 자, 삼에 코사인 x에 사인 x 요래 되는 거지. 그래서 양변에 코사인 x를 곱하면 이에 코사인의 제곱 x가 삼에 사인 x 요래 되는 거지. 이에 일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 x 삼에 사인 x 요래 되는 거지. 그래서 넘기니까 이에 사인의 제곱 x에 플러스 삼에 사인 x에 마이너스 이가 자, 이래 되는 거죠. 따라서 이에 사인 x, 사인 x, 자, 이, 일 플러스 마이너스. 따라서 이에 사인 x 마이너스 일에 자, 사인 x에 플러스 이가 요래 되는 거죠. 따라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자, 커야 되고, 커야 되고 sin x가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 되게 하는 값은 이분의 일이 되게 하는 값은 사인이 삼십 도 육분의 파이잖아요. 따라서 부등식이기 때문에 그림을 좀 그려주면은, 자, 얘가 이분의 파이고 얘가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래 되는 거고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여기, 그래서 얘 육분의 파이. 우리는 뭐예요? 요거보다 작으라고 했다, 맞죠? 여기가 해당되겠네. 그래서 영보다는 크면서 x가 육분의 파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답이 나올 겁니다. 이십 분 후에 실내 온도가 십팔 도 이래 되는 거지. 그래서 실내 온도가 B고, 자, 어, 냉방기 온도가 B고 가능한데 T가 실내 온도네. 따라서 십팔은 B에 마이너스 K에 코사인에 자, 육십분의 파이에다가 이십 이렇게 되는 거지. 얘 없어지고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육십 도 다 맞죠? 자, 육십 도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고, 따라서 자, 십팔은 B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 이렇게 식이 한 게 나와요. 두 번째, 자, 실내 온도가 이십 도가 되는 거지. B 마이너스 K에 자, 코사인에 육십분의 파이에다가 자, 사십 분 요래 되는 거지. 자, 사십 분은 삼분의 이 파이 요거. 자, 삼분의 이 파이는 자, 이게 삼분의 이 파이죠. 자, 삼분의 이 파이는 지금 얘가 그러면 삼분의 파이 요래 되니까 얘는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 요래 되는 거죠. 따라서 자, 코사인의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는 이사분면이 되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삼분의 파이 요렇게 돼요. 그래서 다 정리하면 B에 플러스 K의 코사인의 삼분의 파이, 자, 육십 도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따라서 B는 이십은 자, B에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분의 K 요렇게 되는 거지. 따라서 일식과 이식을 더하면은 자, 일식과 이식을 더하면 삼십구는 이비. 그래서 따라서 B는 자, B는 이십팔이 되는 거지. 그래서 B는 십구가 답입니다. 자, B가 십구니까 K는 이가 된다, 맞죠? 따라서 저 식이 완성이 돼요. T는 십구에 마이너스 이에 코사인에 자, 육십분의 파이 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네 시간 동안 가동했을 때, 자, 제가 십팔 도와 이십 도 사이가 되기를 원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 됐고, 자, 그러면 T가 십팔 도와 이십 도 사이에 있던 시간을 원하는 거죠. 그래서 십구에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이에 지금 시간을 물어본다, 맞죠? 시간을. 그래서 지금 이에 코사인의 육십분의 파이 t, 자, 얘가 이십 요래 되는 거고, 그래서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되고, 마이너스 이에 코사인의 육십분의 파이 t, 자, 일 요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양변을 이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누니까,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커야 되고, 코사인의 육십분의 파이 t가 자, 이분의 일 요렇게 정리가 돼요. 자, 그러면 자, 이게 두 번, 이게 첫 번째, 자, 이게 두 번째예요. 그럼 우리는 얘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부등식이니까, 자, 주기가 자, 이 파이에 이 파이에 지금 그 육십분의 파이 요렇게 해버리면 백이십이 주기가 나온다, 맞죠? 백이십이, 백이십이 주기가 돼요. 그 다음에 네 시간 동안 가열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네 시간 동안, 그래서 이백사십 분입니다. 따라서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자, 얘가 여기까지가 백이십, 자, 그러면 이백사십이니까 한 개 더 있다, 맞죠? 이백사십. 자, 그러면 요까지가 육십, 또 반이니까 삼십, 요거 구십, 삼십을 더하니까 요거 백, 백오십, 백팔십, 이백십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한 게 나오고 코사인이기 때문에 요래 되는 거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 뭐 구하는 거예요? 자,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 되는 요놈하고 요놈 사이가 되랍니다. 사이가. 알겠죠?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뭐 구하냐면요. 따라서 자, 코사인의 육분의 t파이 얘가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거와 코사인의 육십분의 파이 t 얘가 이분의 일이 되게 하는 걸 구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려면 코사인이 여기 되고 여기, 자, 이분의 일이 되려면 육십 도가 돼야 되는 거죠. 이분의 일이 되려면. 자, 그래서 육십 도, 삼분의 파이. 그래서 얘가 삼분의 파이고 얘가 삼분의 파이. 따라서 육십 파이 t가 자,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그래 돼야 되니까 이거는 삼분의 이 파이. 따라서 t는 자, 파이 파이 날아가고요. 삼분의 이에 육십을 곱하는 거죠. 그래서 사십 이렇게 나오고, 또 육십분의 파이 t 얘는 지금 삼분의 이, 지금 얘가 요놈은 파이 플러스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지금 요거 찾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삼분의 사 파이. 따라서 t는 자, 이게 일 번이고 얘 이 번입니다. t는 삼분의 사 파이에서 마이너스, 아, 곱하기 파이분의 육십 요렇게 되니까 자, 팔십 요렇게 나온다, 맞죠? 자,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얘가 사십이 되고요.
자, 얘가 팔십이란 소리예요. 그럼 얘는요, 주기가 백이십이니까 얘가 백육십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자, 백이십을 더하는 거지. 얘가 이백이 될 겁니다. 자, 이거 해결했다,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거 양수가 되면 이분의 팔, 이분의 일이 되려면 그러면 얘가 똑같이 삼분의 파이 요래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삼분의 파이 요래 되는 거지. 그래서 첫 번째가 자, 육십분의 파이 t가, 파이 t가 자, 삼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t는 이십. 또 두 번째가 육십분의 파이 t가 자, 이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즉 삼분의 오 파이 요래 되는 거지. 그래서 t는 삼분의 오 파이에 파이분의 육십 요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자, 얘가 이십, 백이 되는 거지. 이게 뭐냐면 자, 얘가 이십이 되고 얘가 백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얘는 백사십이 되고 자, 얘는 자, 이백이십 요렇게 나오는 거지. 자, 우리가 원하는 답은 뭐예요? 자, 저 사이에서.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자, 이십과 t가 사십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팔십과 t가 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백사십과 t가 백육십이 되는 거고, 이백과 t가 이백이십이 되는 거죠. 따라서 요때 이십 분, 요때 이십 분, 요때 이십 분, 요때 이십 분 요래 되네. 따라서 총 시간은 팔십 분이 답이 되는 겁니다. 많이 복잡하다, 맞죠? 오른쪽 그림의 함수의 그래프이다. 자, A하고 B하고 C를 일단 구해야 되겠네. 자, A는 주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A는 주기를 나타내는 거니까, 자, A분의 이 파이가, 자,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 떨어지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이 파이일 때 떨어지는 거지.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에다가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요렇게 하니까 파이가 된다, 맞죠? 따라서 A가 이가 돼요.
그 다음에 c는 최대 최소를 나타내고 여기 일, 일 숨어 있는 거지. 그래서 일 플러스 c가 이 나와야 돼. 그래서 c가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y는 코사인의 이에 자, x 플러스 b에 플러스 일 요렇게 정리가 되는데, 자, 원래 요점이 됐을 때 원래는 그래프가 이렇게 메롱이 나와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따라서 얘가 이만큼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만큼 같다 이 말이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만큼. 따라서 y는 코사인의 이에 자, x 플러스 삼분의 파이에 플러스 b 이렇게 되면서 정리가 되는 거죠. b가 아, b 얘가 c가 되면서 일 이렇게 정리가 돼요. 따라서 좀 코사인의 자, a가 이고요. 세타 플러스 삼분의 파이에 플러스 일, 얘가 일보다 작아야 돼요. 따라서 코사인 이에 세타 플러스 삼분의 파이에 얘가 영보단 작아야 되는 거다, 맞죠? 자, 그래서 치환을 하면 자, t는 자, 이 세타 플러스 삼분의 이 파이라고 보시고요. 그래서 지금 세타는 영보다는 크고 같거나 크고 세타가 파이 요래 되는데, 자, 이 곱하고 그 다음에 삼분의 파이를 더하고요. 이 파이를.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에 자, 이 세타 더하기 삼분의 이 파이, 그 다음에 이 파이에 삼분의 이 파이 요렇게 정리가 되지. 따라서 코사인의 t가 영보다 작은데 삼분의 이 파이보다는 같거나 크고 t가 자, 이 파이 플러스 삼분의 이 파이보다는 작다 이래 되는 거지. 그래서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얘가 이분의 파이가 되고, 자, 얘가 파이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 파이가 되고, 어, 이, 얘가 이분의 삼 파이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 파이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얘가 이분의 오 파이가 되고, 자, 얘가 삼 파이 요래 되겠다, 맞죠? 자, 그러면 그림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영보다 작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삼분의 이 파이가 되기 때문에 요까지, 자, 이게 삼분의 이 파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자, 이 플러스 삼분의 이죠. 삼분의 이. 그러면은 쟤는 이 사분면 여기, 자, 이게 이 플러스 삼분의 이 파이죠. 자, 여기에서 영보다 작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까지 요래 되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까지 요래 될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t의 범위가 나오죠. 자, 여기 자, t가 자, 삼분의 이 파이보다는 같거나 크고 t가 자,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파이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의 오 파이보다는 크고 t가 자, 이 파이에 플러스 삼분의 이 파이보다는 작아야 되는 게 t의 범위입니다. 얘를 우리 세타를 원한다, 맞죠? 그래서 얘가 이 세타 플러스 삼분의 이 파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를 하면 영보다는 같거나 크고 이 세타가 자, 얘는 육분의 구 파이에서 빼기 자, 육분의 사 파이 요래 되는 거고, 그래서 육분의 오 파이죠. 그래서 나누니까 다시 이로 나누니까 영보다는 같거나 크고 세타가 십이분의 오 파이 요렇게 한 게 나오고요. 또 얘가 이 세타 플러스 삼분의 이 파이가 되니까 자, 두 개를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를 하면은 자, 육분의 자, 십오 파이에다가 빼기 육분의 사 파이 자, 하고 이 세타가 자, 이 파이 요렇게 되겠지. 예, 되니까. 자, 그래서 이로 나누니까 십이분의 십일 파이 되고 세타가 파이 요렇게 답이 되는 거지. 너무 어렵다, 맞죠?